얘가 지금 안쪽 면이에요. 안쪽 면인데 여러분 그냥 얼핏 영상으로 보시기에 실 감춘 부분 티나나요? 실 감춘 부분 티 안 나죠? 요즘 제가 뜨고 있던 어, 일본 다녀오면서 한 짝 완성한 amuhibi 이 권에 있는 양말 보여드리려고요. 자, 요 Striped Socks라고 되어 있는 열두 번째 작품인데, 음, 이 실은 메릴린 원작 그대로 사용을 했어요. 근데 이제 책에 실려있는 색상대로가 아니고 저는 이 중에 한 색상이 지금 <laughs> 작업실에 품절이어서 다른 색으로 대체를 해서 만들어 봤는데 그게 이렇게 됩니다. 일단 메릴린 같은 경우에는 성분을 소개를 드리자면 울 팔십 퍼센트에 어, flax, 마라고 하죠. 린넨, 린넨이 이십 퍼센트 섞여 있는 실이에요. 그래서 지금 울 혼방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울 혼방이 이백팔 미터, 오십 그램에 이백팔 미터짜리 실입니다. isager 실의 경우에는 이렇게 띠지가 크래프트 형태인 애들은 무염색 실이에요. 염색 가공 과정은 거치지 않은 실이라서 이, 이 제로 컬러, 제로 컬러만 무각, 무염색 색상이고, 나머지 이렇게 검은색이 섞여 있는 띠지 같은 경우에는 전부 염색 가공을 거친 실이고요. 메릴린의 또 다른 특징이 있는데 이 번호에 S가 붙어있는 실들은 이십 퍼센트 함유된 이 마가 여기에 이런 검은 잔털이거든요. 검은 잔털이 이십 퍼센트의 마가 섞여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 S라고 붙어있는 게 이 마가 검은색으로 되어 있고, 그냥 S가 없는 컬러들이 흰색으로 되어 있어요. 지금 이 실은 남아있는 육십일 번 짜투리인데 이 짜투리 실을 가만히 잘 보시면 중간중간에 흰색 가느다란 섬유가 지나다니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S가 안 붙어있는 친구들이 린넨이 하얀색이고 S가 붙어있는 친구들이 검은색 린넨이 함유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양말을 원작과는 다르게 조금 크리스마스가 와서 그런가? 크리스마스 컬러로 좀 꾸며봤어요.
그래서 똑같이 하얀색 부분은 유지를 해주고요. 원작에 삼십 번이라고 되어 있는 이 검은색 스트라이프 부분을 저는 일 에스로 변경을 해서 떴고, 그리고 오십구 번이 사용된 부분을 오십구 에스로 바꿔줬어요. 그리고 원작의 이제 이 끝부분은 빨간색으로 써주셨더라고요. 근데 걔만 유일하게 S가 붙은 빨간색이었는데 저는 이 쑥색 사십삼 에스로 사용을 해줬습니다. 그래서 원작이랑 완전 똑같이 바늘을 사용을 했는데 처음에는, 근데 그랬더니 이 맨 처음에 주디스 매직 캐스트온으로 시작을 하는데 그 부분 이후에 진행되는 꼬아 한 코 고무뜨기 편물이 너무 쫄리더라고요. 그래서 이 부분이 너무 쫄려서 오히려 지금도 약간 우는 듯한 모양이 보이실 텐데 스팀을 한 상태예요. 메리아스 편물과 꼬아 고무뜨기 편물 사이에 게이지 차이가 좀 존재를 해서, 그래서 저는 요 메리아스 부분만 이 점 칠오 밀리미터로 작업을 했어요. 이거는 뒤꿈치도 마찬가지예요. 뒤꿈치 부분도 이 점 칠오로 작업을 해줬습니다. 얘는 지금 한 짝밖에 안 뜬 상태긴 한데 만약에 제가 이제 특강을 진행한다고 하면 나머지 한 짝을 뜨면서 수업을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특강이 열릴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한번 계획은 해보고 수강생이 일정 인원 이상 이제 모집이 된다면은 아마 열릴 것 같아요. 도안 자체에 특별히 어려운 부분은 없는데 이렇게 좀 바늘을 바꾸는 부분이라던가, 근데 저는 사실 제가 하는 뜨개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마감이에요. 아무리 예쁘게 떠도 마감이 예쁘지 않으면 저는 좀 속상하더라고요. 기껏 떴는데 뭔가 모르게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? 사실 핸드메이드라 핸드메이드 티가 나도 되거든요. 근데 저는 핸드메이드인데 이상하게 기성품이나 기계편물 같은 느낌이 나는 걸 원해요. 좀 <laughs> 이거는 개인차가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고무뜨기인데 배색이다 보니 실감 추는 게 여간 쉽지 않아요. 얘가 지금 안쪽 면이에요. 안쪽 면인데 여러분 그냥 얼핏 영상으로 보시기에 실 감춘 부분 티나나요? 실 감춘 부분 티 안 나죠? 그러니까 저한테 수업을 들으시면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저의 노하우를 많이 알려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, 어, 제가 주로 의류 뜨개를 하기 때문에 더 완성도에 집착을 하는 이유가, 의류 뜨개를 하면 예뻐 보이는 것도 예뻐 보이는 건데 정말 중요한 게 그거예요. 착용했을 때 몸에 거슬리는 부분이 없어야 되잖아요. 근데 특히 양말 같은 경우에는 사, 이게 완성을 하고 나서 안에 매듭이 막 달랑달랑하게 달려 있으면은 어쨌든 도안이라는 건 실착용, 실제 착용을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뜨개를 했을 때 내가 이걸 설사 샘플용으로 쓰더라도 누군가는 신어볼 수 있게 되는 부분이라 저는 그런 양말에 있어서 매듭을 넣는 완성을 진짜 좋아하지 않아요. 그래서 매듭 없이 예쁘게 완성하는 그런 것에 대한 꿀팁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어, 특강을 들으실 수 있는 여건이 되신다면 시간적으로나 거리적으로나 괜찮으시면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어요. 남은 한 짝은 만약에 특강이 개설이 되면 그때 겸사겸사 같이 작업을 하고, 그렇지 않으면 어, 언제 완성할 수 있을까요? <laughs> 항상 니터들의 딜레마죠. 짝이 있는 물건을 켤레로, 쌍으로 완성할 수 있는지 없는지. 니터들은 늘 그게 어렵습니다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그래서 저는 amuhibi 이 권에 있는 striped socks를 작업을 해봤고, 실은 원작실을 사용을 하되 컬러만 변경을 해봤어요. 혹시 이 컬러로 떠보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색상 번호 더보기란에도 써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참고해주시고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.